안녕하십니까. 홀거 크낙 아라회장 테마 로타리 기회문을 열정적으로 실천하고 계시는 거송 정종희 총재님, 삼칠이일 지구 로타리안 여러분, 저는 삼육칠공 지구 총재 지역대표 유점례입니다. 오늘 이 귀중한 자리에서 저에게 모멘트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모멘트는 제 생에 있어서 가장 감동적이고 스릴 있는 일 중에 하나로 기억될 것입니다. 삼백 원입니다. 왜요? 산정특례 대상자입니다. 제가요? 산정특례 대상자라고요? 네, 암환자로 등록되셨습니다. 네? 이천십팔 년 시월 사일 제 생에 있어서 가장 큰 수술을 하고 전 그 후 운동생활에 들어갔습니다. 웃음이 사라지고 삶의 자신감이 없어졌습니다. 그렇게 한 달 가까이 생활하던 저에게 기회의 문이 다가왔습니다. 당신 전화 왜 안 받아? 전화는 받아야지. 로타리라고 전화 왔어. 무슨 일인데? 몰라. 회장하라고 그러는 것 같아. 내 처지에 무슨 회장. 절 입회시킨 김규리 전 회장님께서는 저와 연락이 안 되니 저의 배우자에게 전화를 하고, 제가 총무했을 때 회장이셨던 오계남 회장님과 송민영 회장님은 저의 집에까지 찾아오시며 회장을 권유하였습니다. 저의 가족들은 저의 옛 모습을 빨리 찾는 방법은 회장을 하면 좋겠다 생각하여 회장직을 적극 권유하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총재 공식 방문 오 일을 남겨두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사일 차기 회장직을 수락하였습니다. 차기 회장직을 수락한 후 저의 몸과 마음은 열정과 긍정이 넘치는 유점례로 다시 돌아와 있었습니다. 존경하는 삼칠이일 지구 로타리안 여러분, 차기 회장직을 수락한 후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클럽 밴드에 있는 전 회장님들의 지도력을 먼저 파악해가며 저만의 수첩에 기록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월별 행사 일정과 예산 세우기, 이사회 회의, 회원님들의 월별 생일들을 꼼꼼히 기록하며 이천십구 다시 이십 년 회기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회원님들의 재단 기부, 피에이치에프, 개인 장학의인, 관명 장학의인으로 레벨업을 해드릴 명단도 체크하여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세계를 연결하는 로타리 아라회장 테마를 함께할 총무, 재무, 육 대 위원장 명단을 작성하고 한 분 한 분 찾아다니며 봉사를 함께할 것을 권유하였습니다. 다행히도 모든 분들이 흔쾌히 수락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에서 일 년 동안 고생한 김은희 총무님, 송성순 재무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제가 차기 회장직을 수락 후 본클럽의 숙원인 회원 백 명 달성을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또 고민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회장 총무님은 회원 증강에 대해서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취임식 때 스무 명의 회원, 신입 회원님들과 함께 취임식을 성대하게 하고 싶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회원 증강 계획표를 꼼꼼하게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운영계획서에 기록되어 있는 회원님들의 직업분류표를 작성하고 없는 직업군들을 기록하며 운전하고 돌아다닐 때도 누구를 만나든 회장, 회원님, 이사님, 제 지인들에게 제가 해바라기 로타리 클럽의 취임 회장이며 신입 회원을 영입해야 한다는 것을 홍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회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간절한 마음은 구체적인 계획을 낳고 행동과 생각을 계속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했던가요? 이러한 노력으로 이천십구 년 유월 십칠일 스물두 명의 신입 회원님들과 함께 성대하게 취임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화환은 사절하고 대신 사랑의 쌀을 받도록 유도하여 십 킬로그램짜리 쌀 백 포대를 쾌척하여 봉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회장님, 저는 오늘 먼 미래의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너무도 깜짝 놀라고 가슴이 뭉클하고 제가 왜 이렇게 살아왔는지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몸을 전혀 가누지도 못하고 의사소통도 전혀 안 되는 중증 환자분들을 다정한 미소와 부드러운 손길로 목욕으로 섬기는 회원님들의 모습을 보고 너무나 감동을 받았고 천사의 모습이 아, 이런 것이구나 하고 매료되었습니다. 저도 로타리 회원이 될 수 있을까요? 평소 알고 지내던 차수미 씨를 마음에 찜해놓고 어떻게 하면 저분을 우리 클럽으로 회원으로 영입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던 중에 팔월 첫째 주 목욕봉사를 함께 하자고 제의를 해서 다녀오는 차 속에서 차수미 씨가 먼저 회원이 되겠다고 하였습니다. 이렇듯 저는 매달 두 명 이상의 신입회원을 영입해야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끊임없는 열정과 노력으로 이천십구 년 칠월 이일 육십육 명으로 시작하여 본클럽의 숙원인 회원 백 명 달성을 십일월 십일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먼저 홍보를 먼저 하였습니다. 구월 체육대회 때 회원 백 명 달성 주회에 당신을 초대합니다라는 커다란 문구로 먼저 선전포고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세워놓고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장 회원님, 저는 삼육칠공 지구뿐만 아니라 한국 로타리에서도 회원 증강 일 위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물론 마흔두 명의 회원을 영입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지나고 나니 저에게는 정말 기쁨과 만감이 교차하는 그런 한 해기였습니다. 회원님들의 응원과 격려, 때로는 위로를 통해서 내 자신이 좀 더 단단해지고 성숙해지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저희 클럽은 자문회의 때마다 전 회장님들께서는 회원은 클럽의 자산이요 심장이라 하시며 회원 유지가 대형 클럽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하시며 어떻게 하면 즐겁고 신명나는 주회와 봉사를 할 수 있을까를 끊임없이 연구하고 시스템화하려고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본클럽은 주회 때마다 회원님들의 생일에 축하 케이크와 선물을 드리고 삼십 명의 회원들에게 이사님들의 협찬으로 회원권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리며 열두 시 이전에 오신 회원님들에게는 문화상품권으로 회원권 추첨을 통해서 드리고 수능 보는 아이들에게는 원하는 대학에 찰싹 붙을 수 있도록 합격력도 드리며 여성클럽으로서 아기자기한 그런 섬세한 모습으로 행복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기쁨은 나누면 두 배가 된다고 했던가요? 저는 전 회원님들 생일에 축하 메시지와 함께 조각 케이크와 따뜻한 커피로 축하 메시지를 드리고 십이월 송년주회 때는 우아하고 멋진 드레스를 입은 모습을 소장할 수 있도록 사진을 지원하여 드렸습니다. 우리는 마음만 먹으면 어떤 일이든 성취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이란 다른 어떤 것도 아닌 당신 마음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삶에 대한 열정은 우리로 하여금 위대한 일을 성취하게 했습니다. 존경하는 삼칠이일 지구 로타리안 여러분, 우리 모두 멋진 로타리안으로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